나올 물량들 대부분은 어, 고래들의 물량이 될 것이다. 어, 저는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많은 유튜버 분들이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야. 고래들이 뭔가를 어, 물량을 내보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어느 정도 맞습니다. 어, 제가 만약에 고래잖아요. 수량이 적진 않는데 어, 제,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이걸 갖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뭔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부분이 감춰져 있었어요. 예, 보이십니까? 어, 이쁜 고래죠? 어, 어디서 따왔는데 어, 고래죠. 이 고래 많이 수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코인을 갖다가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헤비 유저들을 고래라고 하죠. 그러면 왜 고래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쏟는가? Why? 왜 그럴까? 어, 부의 재분배 차원에서 어, 움직인다. 어, 왜 니콜라스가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의 재분배 차원에서 우리가 뭔가 lock-up을 했을 때 가진 사람은 좀 덜 갖게, 비율상입니다. 절대적인 수치는 확실히 많은 사람이 많이 캐게끔 돼 있어요. 어, 뭔가 추진력을 얻게 돼 있어요. 부스트를. 그러나 상대적인 비율을 생각한다면 어, 역차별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why? 어, 부의 재분배 차원에서 니콜라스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생각을 할 수 있다. 자, lock-up에 따른 효과. 결국에는 우리가 좀 어, 손해보는 거 아닌가. 어, 그런데 제가 주안점을 두는 건 이겁니다. 음, 고래가 아닌 대다수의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있는 사람은 조금 덜 주고 어, 없는 사람, 적은 사람은 좀 더 주고 해가지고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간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잡학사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뭔가 찜찜한데 라고. 어, 그랬더니 자, 일반 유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제 잘해보자. 잘해보자. 어, 결론적으로 이것 때문에 아마도 헤비 유저들, 어, 고래들의 물량이 상당수 초반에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일반 유저들이 lock-up을 걸어가지고 부스트를 얻을 수 있는 것, 이거 상당히 메리트예요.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부스트를 웬만하면 잘 이용을 하시는 것이, 이 lockup 제도를 어, 충분히 잘 이해하고 잘 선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고래들이 이렇다. 어, 나는 생태계를 위해서 일부 쓰겠다. 어, 항상 대의명분을 붙여요. 나는 생태계를 위해서 무엇 뭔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네. 그리고 나는 뭔가를 어, 하겠다. 근데 솔직히, 솔직해지자고요. 내가 이걸 써가지고 나는 부를 누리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은데, 기본적으로 나는 생태계를 위해서 무언가를 쓰겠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반 유저들 생각, lockup 걸면 내가 가진 수량보다 어, 이득이다. 내가 적은 숫자를 가진 것보다 어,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는 부의 재분배 효과가 맞다.
자, 이거를 제가, 어, 표시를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부의 재분배 효과가 맞다. 이게 맞아요, 이게. 어, 이거는 명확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어, 명확합니다. 니콜라스가 생각하는 건 명확하다. 맞다. 어, 맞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맞다. 어, 역시 니콜, 어, 니콜라스, 어, 짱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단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lock-up을 갖다 걸어요. 우리가, 어, 이 주 아니면 육 개월, 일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중간은 없다. 어, 삼 년 뒤에 파이코인의 가치가 지금보다 더 올라가 있을까? 아니면 떨어질까? 이건 미지수죠. 우리는 오르기를 바라고 앞으로 파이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갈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변수가 뭐예요? 어, 변수가 있죠. 변수가. 어떤 변수가 있죠? 어, 변수. 변수. 어떤 우리의 어떤 외부 환경 요인이라고 하죠. 환경 요인. 어떤 것들일까요? 어, 누구는 일 년 뒤에, 아, 누구는 이 주 뒤에, 누구는, 아, 육 개월 뒤에, 또는 뭐 일 년 뒤에, 또는 삼 년 뒤에, 어, 물량이 풀리죠. 어, 이 부분이 항상 변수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 주 뒤에, 육 개월 뒤에, 또는 일 년 뒤에, 삼 년 뒤에. 그래가지고 이제 한 그래프를 가져옵니다. 어떤 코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데, 어, 요거요. 어, 일반적으로 묶어둔 경우 이렇다. 묶어두니까, 자, 그래프 보이십니까? 어, 엄청나게 슈팅하죠? 어, 재단에서 묶어두니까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물량이 풀리니까 하락하더라. 쭉 하락해가지고 삼 년째 되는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묶여둔 경우에 이런 그래프를 보이는데 이걸 보고 나니까 아, 마음이 쫄린다. 나는 마음이 그렇게 어, 여유롭지 못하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되게 사람들이 멘붕이 왔어. 딱 이 얼굴이야. 어떻게 될까? 난 정말 어떻게 될까 궁금하다. 딱 이 얼굴로 딱 있어요. 얼굴 표정 보세요. 이 세상을 갖다 다 잃은 듯한 초점 없는 눈, 어, 꼭 닮은 입술. 딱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lock-up은 참으로 좋은 시스템입니다. 앞에 부분은 되게 상당히 디스토피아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lock-up은 좋은 시스템입니다. 어, 이런 얼굴이라도, 이런 얼굴이라도, 이렇게 지금 침울할지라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파이 네트워크 lock-up은 참으로 좋은 시스템입니다.
어제 제가 세미그레이트님 올린 영상을 봤습니다. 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어, 니콜라스가 파이의 가치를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니콜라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게 명확하게 나옵니다. 어, 명확하게 나오고 더불어서 어, 많은 분들이 어, 생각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니콜라스가 닥치고 공격이냐, 우리 닥공이라는 표현 쓰잖아요. 축구할 때 닥치고 공격이냐, 앞만 보고 가느냐. 어, 세미그레이트님 말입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어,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냐, 생각 없이 앞만 보고 목표만 가지고 나는 어떤 장애물이 있더라도 뚫고 가겠다, 이런 사람이냐, 아니면은 철저하게 계산을 하는 사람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어, 판단했을 때 그렇다면 니콜라스가 참 숫자에 밝다, 어, 경제의 원칙을 명확하게 안다, 또 사람들의 마음, 또 유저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 어, 니콜라스가 파이의 가치를 위해서 충분히 생각하고 있다.
불나방님 구독 감사합니다.
더불어서 그냥 자기만 배부르면 되느냐? 아니죠. 유저들을 생각하고 있어요. 유저들에 대한, 대한 어, 배려가 있다. 니콜라스가 기본적으로 나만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유저들에 대한 배려가 있다. 또 중요한 건, 어, 유저들한테 항상, 어, 자율성을 줬다. 어, lock-up이 강제가 아니죠. 아니다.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어, 모두 다 좀 공평하게, 어, 모두 다 좀 괜찮은 방법으로, 어, 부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봤을 때, 어, 고래가, 고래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 어, 저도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고래가 좀, 어, 유리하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고래가 유리하다. 어, 유리하다. 그쵸? 어, 고래가 좀 유리하다. 왜냐면은 운신의 폭이 많아요. 일단 나는 절반만 해도, 절반만 해도 락업 걸어놔도 괜찮다. 그리고 이제 아마 초기 물량값들은, 어, 고래가 아마 뿌릴 것이다. 어, 내가 그동안 캔 게 있는데 한번 써봐야지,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어, 배신감 드네. 어, 배신감 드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항상 어떻게 보면은 양가 감정이 드는 거죠. 어, 저분들이 정말, 아, 잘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과 동시에, 아, 저 사람들이 푸는 물량이 우리가 받아내야 될 물량인가, 이런 생각도 분명히 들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니콜라스는, 니콜라스는, 어, 기본적으로 고래보다는 일반 유저의 편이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니콜라스는 고래보다는, 어, 일반 유저의 손을 좀 더, 어, 들어주었다.